오늘은
미용인이 생각하는 앞으로의 유망한 미용 직종?
음, 분야?
분야? 나는 내가 생각할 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
음,
피부과를 견주어도 전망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의사들의 한 시간에 할 수 있는 그 집중해서 할 수 있는 환자를 보는 그 수와 우리는 한 시간에 한 명 이상을 안 봐도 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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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지.
그, 그 생각의 차이지, 이것도. 근데 나는 한 시간, 한 시간 반 사이에 한 명만 집중해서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.
음. 안 그런 샵들도 있긴 있지.
알지? 직원들하고 겹쳐서 관리하거나, 어, 선생님들이 하고 원장들이 시술만 하거나 뭐 이런 원장들도 있긴 한데, 내가 생각할 때 그냥 1인 샵이 요새는 대세기도 하고, 경제가 어렵기도 하고, 뭐랄까, 원장님들이 많이 시작했다가 그만두시는 분들이 샵 운영 자체가 힘들어서 그런 경우가 많아서 1인 샵을 오픈하는 게 또 대세잖아.
앞뒤 전후 처리는 직원이 해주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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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지.
그러니까 그걸 맞춰서 얘기를 하자면, 의사 선생님들은 적어도 한 시간 안에 몇 명을 그냥 봐야지 그 샵, 아니, 아니, 병원에 운영하는 거, 운영 비용에 대비 맞지.
음, 봐야. 음, 그렇지.
그러니까 한 사람 부여잡고 여드름 한 시간 짜줄 수 있지 않잖아.
그렇지.
근데 피부 관리사들은 그게 일이니까 그렇게 하잖아.
음,
근데 의사 선생님들이 도구, 레이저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시술을 해주는 것만큼 여기서도 유사 원리를 이용해서 또 다른 기계로 관리를 했을 때 효과가 못지않게 나기 때문에 이제 병원 아닌 샵을 찾는 고객들도 많아졌으니까 내가 볼 때는 유망하다고 봐.
음, 음, 음. 그렇지.
근데 이게 전문으로
음, 음,
주름 케어만 한다든지 여드름 케어만 한다든지 리프팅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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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한 가지만.
전문샵의 이미지가 딱 생겼을 때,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유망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다른 분야에서는 내가 한 3년, 4년 전에 두피를 배우겠다고 돌아다녔었잖아.
어, 음, 음. 했었지. 응,
근데 그때 그 이유도 정말 절박하거나 병원을 찾거나 아니면 병원에서 효과를 못 봐서 꾸준히 케어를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항상 고객의 니즈가 있는 분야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.
응, 응, 응. 근데 사실 그거는, 그렇지.
그게 맞는 거야. 어딜 가도 어떤 분야든 좀 희소하고 사실 어려워야 돼.
응, 그렇지.
어려워야 이 문턱이 낮아진 미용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지.
맞아.
그러니까 자격증만 따면 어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요.
음,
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잖아. 근데 거기서 이기기가 진짜 힘드니까 남들이 잘 못하는 걸 내가 잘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거지.
그렇지. 맞아, 맞아. 살아남는 게 힘들지. 음,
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이 문제성 피부라던가 두피, 그러니까 탈모 때문에 두피 케어를 해야 된다던가.
음, 음, 음. 그것도 탈모도 문제성인가?
그치? 어떻게 보면 그 문제성이라는 표현을 왜 쓰냐면 병원하고 대입된 단어를 쓰면 안 되니까 그냥 총칭해서 문제성이라고 말하는 건데 문제가 된 거지.
그렇지? 다 문제성이라는 게, 응, 응,
이제 그 사람한테 고민이면 문제가 된 거야.
그렇지. 어, 어, 어,
그래서 그 문제성 케어로 좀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 유망한 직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.
응,
그러니까 전문가를 찾아다니는 게 소비자의 지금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?
응,
그러니까 우리가 밥 다 잘 먹고 요새 굶어 죽는 사람이 없잖아.
응.
근데 있나?
있을 수도 있지.
갑자기 <laughs> 급겸어.
갑자기, 갑자기, 어.
응. 근데 그 이상의 걸 원해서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는 이제 전문가적인 아무한테나 받겠다는
응, 그게 아니지.
생각을 가지시면 안 오지.
응,
난 잘한 사람한테 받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는 거니까.
그렇지. 찾는 거지. 응,
그러니까 그 잘해야 되는 건데 남들하고 달라야 되는 거고.
응, 응.
그러니까 좀 어려운 걸 잘해야 된다는 거지.
맞아.
그러니까 나는 이 얼굴에 붙어있는 두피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여드름 피부들 중에서도 이마나 헤어에 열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.
응, 응. 맞아. 그래서 여기도 막 뭐 많이 나고 하잖아.
음, 아니, 그냥 두피가 빨개.
응,
하얗지 않고 빨갛고 그리고 열이 많이 나는 그런 사람들 보면 뭐 헬스 트레이너들 중에도 두피가 얇고 뭐 머리가 많이 빠지고 그런 경우가 많이 보이잖아.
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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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두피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어.
음.
아, 너 직종에서도 좀 문제성인 게 좀
그렇지. 나도 생각을 해보면 워낙 많이 하는 데도 있긴 한데 아직까지도 기본 잘하는 데가 많지 않은 거지.
잘하는 데가 많지 않은 거지.
근데 막 전문적으로 유명한 데가 몇 군데 있는데 이제 모든 네일샵들에서 다 해주진 않으니까 문제성 뭐 발,
음, 음, 음.
뭐 그렇지. 문제성 발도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.
문제성 발은 병원에서 뭘 해주지?
음. 병원에서도 사실 똑같은 거야. 한 시간 동안 제거를 해줄 수 없잖아. 여드름 짜듯이.
음,
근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대신 해주는 스케일링 같은 건 사실 병원에서 못 해주니까.
음,
그냥 병원에서는 약 처방, 그리고 뭐 레이저 치료 같은 것도 하기도 하고, 너무 심한, 뭐 이렇게 파고드는 발톱 중에 너무 심한 사람들은 수술을 하기도 하고, 어, 양 옆에 레이저로 지져서 잘라내는 거.
음, 음. 빼는 거?
근데 이제 그런 거는 병원에서 해주는데 사실 뭐 교정을 해준다든지 케어를 해준다든지 이런 거 사실 병원에서 못 해주니까.
음, 음,
근데 그게 어 약간 네일하고 네일샵하고 병원하고 병행을 해야지 제일 좋고.
음.
근데 사실 병원에서는 우리처럼 한 시간 내내 앉아서 막 갈아주고 잘라주고 이런 걸 못 해주니까. 근데 병원에 그리고 사실 발톱 같은 게 병원에서는 크게 아픈 병이 아니잖아.
그지?
다른 병에 비해 아프신 분들도 있긴 하지만 큰 병이 아니니까 그냥 그런 고객들을 잘 안 받으려고 하는 것도 있대.
그러니까 나는 내 생각은 병원과 샵의 차이는 그거야. 병원은 즉각적으로 이 통증을 없애주고 수술적으로 없애줘, 원인을.
그렇지. 응, 응, 응,
근데 샵 같은 경우는 그런 같은 유사한 질병을 케어할 수 없지만 그 질병에 수반되는 통증을 완화하는 여러 가지 케어를 좀 완화하는 속도가 좀 더디더라도 자연적인 치유를 바래서 하는 시술들이 많은 거지.
응, 응,
그래서 확실한 효과, 빠른 효과, 그리고 비용을 계속 들여가면서 지지부진하게 케어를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병원을 선택하는 게 맞아.
응, 응.
그리고 샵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병원에서 시술을 받아보고 했는데 뭐 재발이 됐다거나 혹은 꾸준한 케어를 통해서 조금씩 나아져야 됐었는데 급격하게 시술을 했는데 효과를 못 봤다거나 뭐 이러면서 그
그렇지. 음, 음, 약간,
상반된 케어긴 한데 뭔가 그 목표 지점으로 간 속도만 다르다고 생각하거든, 나는. 근데 병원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해야 하는 시술이나 우리가 보는 양상 중에 또 약이나 병원이 필요한 경우는 그걸 또 안내를 해.
음, 음, 그렇지.
그래서 같이 가야 하는 부분이 있어.
음,
근데 고객들의 양, 그러니까 고객님들 스스로 생각할 때 나의 성향이 어떤지, 나는 좀 자연적인 케어를 원한다.
음,
뭐 수술하거나 주사 맞거나 이런 거 바라지 않는다. 그리고 꾸준한 약 복용은 사실 몸에 내성이 생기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 뭐 스테로이드라든가 이런 게 몸에 축적되고 내성도 생긴다는 걸 다 알고 있으니까 고객들 중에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샵이나 뭐 이런 자연 치유적인 걸 원하고 중간에 케어를 누군가가 도와주길 원하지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안내하잖아, 대체로.
음, 그렇지.
그래서 서로 같이 가는 파트너 같은 존재들인 거야. 그래서 근데 어제도 그러더라고, 고객님. 어제 내가 뭐 이거 설명드렸죠? 그랬더니 아니 저 그 얘기 못 들었는데요. 내가 상담할 때 무조건 하는 얘기거든.
그런 게 몇 개 있지.
내가 무조건 해야 되는 거.
음,
근데 내가 지금 판매를 유도하진 않으니까 고객이 잊은 거야.
그렇지.
물건이 있었으면 그 대화를 기억을 했을 텐데.
음. 사실 우리가 한 대화를 10개를 하면 그중에 내가 기억하는 거는 몇 개 안 되잖아.
많지 않지.
그리고 난 내가 정말 듣고 싶은 건 내가 필요한 것만 딱 듣거든.
듣고 싶은 것만 들어. 그리고 너무 충격적이면 그 다음 것도 다 잊어.
어,
그래서 같이 가야 돼서 설명도 많이 하고 대화도 많이, 그러니까 대화도 많이 하고 왔다 갔다 대화도 많이 하고 끝나고 나서 메시지라던가 연락하면서 또 어드바이스도 많이 하잖아.
음, 음.
근데 그것도 우리한테는 다 일이거든.
그렇지. 우리는 거의 한 고객을 1시간 반에서 2시간까지도 잡으니까, 어.
가까이 케어를 하고 그 다음에 뭐 날짜가 가면 갈수록 난 시술이 많으니까 그 다음 체크를 또 많이 하고 한 2, 3주 지나면 안 하지만 일주일 이내에 또 연락을 몇 번 하게 되는데 그것조차 우린 다 업무거든.
음, 음, 그렇지. 음, 음,
근데 이 업무가 성향이 안 맞는 사람 또 하면 안 돼.
맞아.
그러니까 꾸준히 자세히 설명해줘야 되는 게 우리의 그냥 일 중에 하나지. 그 업무 중에 하나니까 그것조차 좀 디테일하게 대화하고 설명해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.
어, 맞아. 음,
그래서 유망한 거는 그쪽이지.
음,
뭔가 자세한 케어랑 뭐 이렇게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 많은. 그러니까 사실 고객이 많이 힘든 케이스가 우리한테는 요망한 케이스인 거지.
그렇지. 음.
그래서
사실 그게 쉽게 <laughs> 설명을 하면, 젤네일은 누구나 다 바를 수 있잖아.
오늘 사실이란 말 너무 많이 하는데?
잘 바르냐 못 바르냐의 차이인데 사실 그 사실 오늘 사실 너무 얘기했는데 그 발톱 케어나 파고들거나 막 이런 거는 본인이 못하니까 그런 게 유망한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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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남들이 못하고 쉽게 그러니까 문턱이 너무 낮은 그런 품목이 아닌 거지.
음. 바로 어,
어떻게 보면 자격증 따고 나서도 그런 거 배우려면 돈이 많이 들고.
그렇지. 많이 들어. 많이 들고, 시간도 많이 들고, 많이 봐야 되고, 그냥,
음. 그러니까 어려운 만큼 돈을 더 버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쭉 살아남으려면 남들보다 어려운 걸 하는 게 맞아.
맞아.
어쩔 수 없어.
음,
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하면서도 좀 더 유망하다고 느끼는 업무? 분야?
음,
좀 설명해 보는 걸로 오늘.
음,
끝났지?
음.